파워풀한 가창력 나태주 씨의 무대입니다.
막걸리 한잔. 온 동네 소문났던 천덕꾸러기 막내 아들 장가가던 날 알터니가 빠졌다며 덩실더덩실 춤을 추던 우리 아버지.
꾸러기! 나태주!
아버지 우리 아들 많이 컸지요. 인물은 그래도 내가 낫지요.
잘생겼다 나태주!
알살이 손으로 따라주는 막걸리 한잔 아버지 생각나네. 황소처럼 일만 하셔도 살림살이는 마냥 그 자리. 우리 엄마 고생시키니 아버지 원망했어요. 아빠처럼 살기 싫다며 가슴에 못을 박던 못난 아들을 달래주시며 따라주던 막걸리 한잔, 따라주던 막걸리 한잔.
나태주! 나태주! 잘생겼다 나태주!
자, 우리 영주 시민 여러분들 함성 소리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함성 주세요.
나태주! 나태주! 너만 보여 나태주!
황소처럼 일만 하셔도 살림살이는 마냥 그 자리. 우리 엄마 고생시키니 아버지 원망했어요. 아빠처럼 살기 싫다며 가슴에 못을 박던 못난 아들을 달래주시며 따라주던 막걸리 한잔, 따라주던 막걸리.
막걸리 한잔.
나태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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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생겼다.
인사 부탁드리겠습니다. 여러분의 활력남 태권트럼의 나태주 영주에서 인사드립니다. 반갑습니다.
잘생겼다.
아니 정말 우리 날개들도 많이 왔고, 아니 그리고 영주 시민분들 중에 이렇게 젊은 친구들이 왜 이렇게 많아요? 젊은 친구들만 한번 손 한번 흔들어주세요. 이야, 야, 진짜로 대단하네요. 영주가 진짜 이제는 뭐 청춘의 도시네요. 예? 정말로 아 이렇게 청춘들하고 같이 있으니까 저보다 나이 많으신 누님분들이 나보다 동생처럼 보이네. 아 오늘 아주 그냥 무대 관객 세팅 아주 최고네요. 나태주 오니까 어떻게 기분 좋으세요?
네!
조금이라도 많이 기다렸습니까?
네!
날씨 춥진 않으세요?
안 추워요.
괜찮아요. 오전부터 비가 와가지고 그죠? 걱정 많이 했었는데 항상 비 오면 저는 무대 걱정이에요. 근데 큰일이 났어요. 무대가 미끄럽네.
어떡해.
무대가 다소 물기도 있고 막 모래도 있으니까 아유 이거 큰일 났네. 나태주 하는데 막 발차기도 좀 보여주고 막 돌기도 해야 되는데 나름 또 여러분이 기대한 만큼은 아니더라도 안전함 속에서 나태주가 또 여러분들과 신나게 놀기 위해서는 발차기 보고 싶으세요?
돌지 말라고 그래.
무대도 이러다 보니까 함성이 작으면은 나태주가 안 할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 여러분이 눈치껏 잘 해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알겠죠?
네!
자, 그러면 다음 노래는 나태주의 신곡 용됐구나라는 곡인데 나태주가 영주에 와서 뭐 됐구나?
용됐구나!
여러분이 가수 나태주와 만나서 뭐 됐구나?
용됐구나!
우리가 아름다운 시간 즐기고 있으니까 우리 모두 뭐 됐구나?
용됐구나!
거기에 추가로 안무가 있습니다. 오른손 한번 쫙 펴주세요. 오른손 쫙 펴주시고요. 네, 엄지손가락하고 가운데 두 손가락만 딱 마주 잡고 그리고 본인의 머리 옆에다가 딱 붙여주세요. 그러면 용뿔이 됩니다. 우리가 용이 되기 위해서 용뿔을 장착해야 돼요. 자, 이 상태로 하늘에다가 우리 아름다운 우리 영주시의 하늘에다가요 네 번만 한번 찔러봅시다. 준비 시작!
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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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용!
아, 이러니까 더 귀엽네. 아, 더 귀엽네. 우리 날개도 귀엽고 시민분도 귀엽고. 자, 안무 하셨죠?
네!
자, 이 안무를 통해서 여러분과 나태주가 주인이 되는 무대 두 번째 용됐구나 영주에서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의 함성과 박수 주세요. 음악 큐! 박수! 자, 용뿔 장착하고 갑니다.
날아올라 나태주 빛내줄게 나태주 용됐구나 나태주.
자, 함성 주세요. Let's go. 용됐구나.
나태주!
용됐구나.
나태주!
당신 만나 용됐구나. 사람 됐구나.
나태주!
오, 사람 됐구나.
나태주!
좋아서 못했다고요? 용됐구나. 이쁨이 상큼이 모두 떠나고 애인처럼 살았습니다.
어쩌다가
운 좋게
태주 만나
사랑에 빠져 간만에 살맛나네요.
너 때문에 살맛나.
못생기고 돈 없다고
뻥차고 떠난 사람.
이 악물고 살았더니 봄날 노더라. 나 하나만 바라보고 사랑해준 당신 위에
너만 보여 나태주.
앞만 보고 달려왔다 봄날에 살라고 용불 오용대
나태주!
오용됐구나.
나태주!
당신 만나 못했다고요?
용됐구나.
사람 됐구나.
나태주!
오, 사람 됐구나.
나태주!
당신 만나 용됐구나.
용됐구나 나태주. 사랑해요 나태주. 태주날개 영원히 함께 가자.
감성 갑시다. 이리저리 핑계대고 뻥차고 떠난 사람 너 때문에 술 마시다 첫사랑 만났다. 부비부비 나 하나만 사랑해준 우리 영주 시민분들을 위해서 오늘도 나 달려간다. 신나게 살 거야. 오, 용됐구나.
나태주!
오, 용됐구나.
나태주!
당신 만나 용됐구나. 사람 됐구나.
나태주!
오, 사람 됐구나.
나태주!
당신 만나 크게
용됐구나.
당신 만나 용됐구나.
용됐구나. 용됐구나 나태주. 용됐구나 나태주. 용됐구나 나태주.
원래 제가 태권도 우리 후배들하고 같이 이렇게 무대를 하는데 오늘은 일반 댄서분께서 제 무대를 다 외우셔가지고 안무를 처음부터 끝까지 다 맞춰주셨어요. 얼마나 이게 진짜 감사한 일입니까? 여기 계신 분들 자리를 빌어서 저 대신해서 우리 댄서분들께 박수 한번 주세요. 아니 근데 놀랬네. 여러분들 춤 잘 추시네. 여러분들 춤 잘 추셔. 한때 좀 노셨나봐. 요거를 계속 끊임없이 하시네. 나태주 가까이서 보니까 기분 어때요?
좋아요.
우리 이제 솔직해질 시간입니다. 진실 게임. 나태주 생각보다 너무 잘생겼다. 박수 한번 주세요.
잘생겼다. 인물이 환해요.
진짜예요? 실제로 보니까?
네.
그러면 진실 축구 저도 할게요. 가수 나태주가 여러분들 보면서 솔직히 말하면 예쁘게 생겼네.
너무 귀여워.
야, 내가 무대 밑으로 못 내려가는 이유가요.
눈이 부셔.
가까이 가면 반하겠네. 어? 우리가 이러려고 또 이 시간에 만나는 거 아니겠습니까? 맞죠?
네.
우리 또 여성분들이 굉장히 또 많은데 여성분들 보니까 또 아우 이런 노래 가사가 생각이 나네. 여자는 꽃이랍니다. 혼자 두지 말아요라는 10분 내로라는 곡 알죠?
네.
여성분들 혼자 두지 않겠습니다. 누가 지켜주나요? 나태주가 지켜드리겠습니다. 자, 여기 계신 모든 분들 함성과 박수 소리 듣고 남성분들한테는 죄송하지만 여성분들을 위한 노래 한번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함성 박수 주세요! 자, 갑니다! 그래요, 믿어줄게요. 나만 사랑한다면 딱 한 가지만 약속해줘요. 내가 전화할 때 늦어도 10분내로 내게로 달려와요. 꿈을 대지 말고 핑계 대지 말고 옆길로 새지도 말고. 여자는 꽃이랍니다. 혼자 두지 말아요. 당신 가슴에 영원히 지지 않는 꽃이 될래요. 10분 내로. 박수!
자, 싱싱 콘서트에 맞게 여러분들 박수를 더 싱싱하게 쳐주세요. 그래요, 믿어줄게요. 나만 사랑한다면 딱 한 가지만 약속해줘요. 세상 끝나도록. 바람이 분다 해도 눈보라친다 해도 나만 사랑한다, 나만 생각한다, 그렇게 약속해줘요. 당신은 나만의 여자, 나는 당신의 누굽니까?
나태주!
정답! 언제나 멋진 당신 가슴에 안겨 꽃이 될래요 십분내로. 자, 여자는 꽃이랍니다. 준비 시작!
여자는
더 크게!
꽃이랍니다.
혼자 두지 말아요. 당신 가슴에 영원히 지지 않는 꽃이 될래요 십분내로. 꽃이 될래요 십분내로.
잘생겼다 나태주!
여러분 고생하셨습니다.
잘생겼다 나태주!
안녕히 계세요.
앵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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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앵콜!
저 이제 갈게요.
앵콜 안 돼요! 제발! 더 놀다 가요!
아, 무대가 미끄러워서 할 맛이 안 나니까.
안 돼요!
그래도 나름 최선을 다해서 앞에서 발차기 몇 번 찬 거 아셨죠?
네!
그냥 그거 했으니까 됐잖아요.
안 돼요!
네? 여기서 보세요. 여기서 조금 더 하잖아요. 여러분은 괜찮은데 나는 이제 힘들어져요. 여러분 편하게 앉아서 나태주 나태주 박수 쳐주시고 막 응원해 주시면 단데, 나태주는 발차기 해야 되고 막 돌아야 되고 노래도 해야 되고 하니까 얼마나 힘들겠어요. 그죠?
네.
그죠? 그런 모습 나태주 보면 좀 마음이 안쓰럽겠죠?
아니요.
아니에요?
멋져요.
아니에요?
네.
맞습니다. 아닙니다. 우리는 사랑 안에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나태주 당연히 안 힘들죠. 여러분 보려고 서울에서 멀리까지 왔는데 당연히 세 곡만 부르고 가겠습니까? 그쵸?
네!
그러니까요. 또 아쉬운 만큼 또 아쉬운 대로 우리가 행복하고 즐겁게 지내면은 또 그 시간이 또 기억에 많이 남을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렇죠?
네!
자, 오늘 영주에서 열리는 싱싱 콘서트 덕분에 정말 여러분들 싱싱한 호응과 싱싱한 눈빛 그리고 싱싱한 여러분들의 생동감 넘치는 움직임까지 나태주가 진짜 선물을 받은 것 같은 느낌에 다시 한 번 더 영주에 와서 여러분들 만난 걸 정말로 진심으로 감사하는 말씀에 무거운 고개 숙여 감사의 말씀드리겠습니다.
멋있다! 멋있다!
머리에 등게 많아가지고 머리가 무거워. 머리에 등게 많아서. 아, 감사합니다. 잘생겼다. 그 앞에 뭐 하나 더 붙여주면 좋은데 너무 잘생겼다 나태주 시작.
너무 잘생겼다!
나 이제 노래 안 해도 되겠다. 이거 들으려고 영주 온 건데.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자, 이렇게 또 추운 날씨인데도 불구하고 여러분 이곳까지 발걸음해서 많은 가수분들과 아름다운 시간 보내는 여러분이 정말로 지금 이 시간 제일로 가장 빛나고 가장 행복한 사람이 아닌가라는 생각이 듭니다. 다음에 나태주가 더 좋은 모습으로 또 영주에 오는 그날까지요. 우리 세 가지만 약속합시다. 자, 무조건 행복하고요. 무조건 건강하고요. 그리고 지금처럼 우리 무조건 사랑합시다. 약속 준비. 하나, 둘, 셋. 약속! 자, 무조건입니다. 그런 의미로 마지막 곡 무조건 올려드리면서 이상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지금까지 가수 나태주였습니다.
저런 말을.
어우, 웨이브 하니까 아주 그냥 반응들이 좋아요. 내가 필요할 때 나를 불러줘. 언제든지 달려갈게. 낮에도 좋아 밤에도 좋아 언제든지 달려갈게. 다른 사람들이 나를 부르면 한참을 생각해보겠지만 당신이 나를 불러준다면 무조건 달려갈 거야.
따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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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태주!
당신을 향한 나의 사랑은 무조건 무조건이야. 영주 시민 향한 나의 사랑은 끝까지 사랑이야.
태평양을 건너 대서양을 건너 인도양을 건너서라도 당신이 부르면 달려갈 거야.
태주가 부르면
무조건 달려갈 거야.
따따라 따라 따라 나태주!
영주를 향한 나의 사랑이 무조건 무조건이야. 당신을 향한 나의 사랑은 B급 사랑이야. 태평양을 건너 대서양을 건너 인도양을 건너서라도 당신이 부르면 달려갈 거야.
태주가 부르면
무조건 달려갈 거야. 여러분 건강하시고요. 다음에 또 만나요. 지금까지 가수 나태주였습니다.
나태주! 나태주 화이팅!
감사합니다.
아이고!
머리띠 머리띠 빼, 머리띠 빼, 머리띠 빼.
와, 사실 이
아, 저기 멘트.